안녕하세요. 송파길맨 장택희 원장입니다. 저에게 포경수술을 받으러 오는 남성들과 상담을 하다 보면 전부는 아니지만 꽤 많은 분들에게서 어떤 공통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 공통점이 과연 무엇일까요? 그건 바로 최근에 여자친구가 생겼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자친구 생긴 것하고 포경수술하고 무슨 관계가 있는 걸까요? 이 남성들에게는 혼자라면 상관없지만 여자친구가 생기게 되면 포경수술을 꼭 받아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도대체 무엇일까요? 이들은 성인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린아이처럼 귀두가 노출이 안 되는 남성들입니다. 바로 진성포경 혹은 감돈포경이라고 합니다. 어쨌든 이들은 태어나서 지금까지 본인의 귀두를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남자들입니다. 여기서 여러분은 거길 씻지 못해서 어떡하지? 라는 생각이 들 겁니다. 하지만 상관없습니다. 포피와 귀두 사이에 냄새나는 때가 덕지덕지 앉아있지만 본인에게는 보이지 않으니 살아가는데 불편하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의 뱃속에 똥이 있지만 보이지 않으니까 괜찮죠? 비유를 조금 심하게 해서 죄송합니다만 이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포피 입구가 좁아서 귀두 노출이 안 되는 상태에서 성관계를 한다는 것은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포피가 찢어질 것처럼 아파서 중간에 그만둬야 했다는 분들도 있었고 실제로 포피가 찢어져서 피가 난 분들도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포경수술을 받지 않으면 안 되는 남자들이 있다는 걸 이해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포경수술을 받고 나면 너무 고생한다는 데 있습니다. 통증도 심하고요. 이 수술 받고 일주일에서 열흘 동안 푹 쉴 수 있는 한가한 남자들은 별로 많지 않습니다. 주로 이런 남자들이 저에게 포경수술을 받으러 오는데요. 저에게 포경수술을 받은 남자들은 수술 다음날 근무하는데 크게 불편하지 않다고 합니다. 이것이 그 이유입니다. 일반 포경수술은 포피를 절제하면서 혈관들을 대부분 손상시키지만 제가 하는 초박피포경수술은 음경의 혈관들을 최대한 보존해 줍니다. 혈류, 즉 피가 잘 돌면 덜 붓게 되고 덜 아프고 상처가 빨리 낫게 됩니다. 이 초박피포경수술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전 영상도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 내용에 조금이라도 공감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